여러분 대박입니다. 제가 백 번 방에 왔어요. 우와, 미쳤어요 지금. 와, 여기가 드디어 백 번 방입니다. 제가, 제가, 제가 백 번 방 한 번도 못 가봤는데 오늘 왔어요. 예, 급하게 찍는 거라 아직, 어, 네, 급하게 찍었습니다. 여기 숨어 있을게요. 이렇게 숨는 거 맞는 것 같거든요. 가만히 있어 볼게요. 간다. 피규어가 갑니다. 어, 여기 숨어 있을게요. 아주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어, 여기서 버튼을 열 개를 찾아야 된다고 들었는데, 네, 가보겠습니다! 화이팅! 어, 온다. 어디 있는 거지? 어, 저기 있다. 가만히 가보겠습니다. 네, 여기 있을게요. 네, 앞에 지나갑니다. 다시 돌아갔어요.
저기 있습니다. 버튼 하나 찾았어요. 오! 버튼 두 개 찾았어요. 빛나는 걸 찾으면 돼요. 네, 지금 동생도 구경하고 있어요. 자, 화이팅 한번 외칩시다. 아자, 아자, 화이팅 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아자,
아자, 아자, 화이팅!
동생도 응원해주고 있습니다. 네, 여기 있어요. 가볼까요? 또 있고, 저기도 있다. 아, 제가 신중해서 좀 오래 걸릴 수 있어요. 갔다, 갔다, 갔다. 갔다, 갔다, 갔다. 응? 그치? 일단 여기 있을게요. 어, 저기, 저 불빛은 뭐지? 아, 이 반대편 방인가봐요. 피규어가 지금 반대편 방에 있나봐요. 어? 쯤 이렇게 지나갈 것 같은데. 나가볼게요.
만약에 비교, 비교 와서 죽을 것 같으면 장롱에 숨어.
와! 여러분들 위험했습니다. 가만히. 아, 바로 앞에 있어. 장롱! 아! 잠깐만요. 살아날 수 있나? 아, 아! 안 돼!
와, 너무 아까워요. 아, 안 돼. 네, 이거는 약간 편집하고 풀 버전으로 올릴 겁니다. 와.
음.
끝! 와, 씨.